아, 못해요, 나.
여기 지금 이쪽에 앉아 계시는
예, 예. 다시, 다시.
늦은 죄로 지각생들 벌 받고 있어요.
대전충남 녹색연합 20주년을 이렇게 우리 후원자들, 우리 시민들이 축하해 주셔서 아주 힘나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욱 힘찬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의상 코디는 누가 해주신 거예요?
의상 코디는 제가 <laughs> 직접 했고요. 이렇게 현장 활동하고 싶은데 그러면 얼어 죽겠죠. <laughs> 옷 찢어지고. 예, 오늘은 저희가 이제 고마운 마음으로 또 정성스러운 그런 이제 마음으로 우리 후원자들 또 시민들 맞이하려고 예쁘게 단장했습니다.
네, 녹색연합 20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우리 시민들께서 녹색연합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함께 해주셨고, 녹색연합의 꿈이 생태도시를 향한 새로운 20년 아마 다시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네, 화이팅 녹색연합!
예, 20주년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굉장히 오랜 친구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제가 녹색연합 처음 온 건 한 10년 전쯤인 것 같아요. 그때도 월평공원 같이 지키자고 했었는데 딱 10년 지난 후에 또 월평공원 싸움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을 생태도시로 만들어가는 친구로서 그동안 같이 왔는데요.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곳에서 더 많은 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전충남 녹색연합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가 이 녹색 생명 한 가지 아니겠습니까? 꼭 그 녹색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 주시고요. 앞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듭 축하드립니다.
벌써 20주년이 됐네요. 20주년 이제 청년이 됐으니까 더 열심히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laughs>
그 녹색연합 그 단체분들보다 김종술 개인이 그 영향력이 더 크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에이, 그건 말이 안 돼요. 이 녹색연합 때문에 김종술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평소랑 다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20주년이라 그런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아, 오늘 이 집 생일이잖아요. <laughs> 좀 좋은 말을 해드려야죠.
대전충남 녹색연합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늘 함께해요.
예, 축하드립니다. 저는 녹색이 한 40년, 50년 된 줄 알았어요. 그동안 워낙 열심히 잘 일을 해와서 20년밖에 안 됐네. 앞으로 100년은 더 우리 녹색이 더 활발히 활동하면서 우리 지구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 사회를 위해서 더 많은 해주기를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앞으로 중요한 것은 생태와 녹색 이런 주제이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그런 쪽으로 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더욱더 중요한 것들은 경제 논리를 뛰어넘어서 환경과 녹색 이런 것들이 아마 우리 생활 속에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녹색 환경운동연합이 이런 것에서 주안점을 두어서 우리 사회가 더불어 살고 같이 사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녹색연합 20주년 축하합니다. IMF 때 우리 새로운 희망을 만들었던 그 기억이 생각나는데요. 앞으로 더 20년 이상 화이팅!
대전충남 녹색연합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좋은 활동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전충남 녹색연합 화이팅!
이제 싸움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시공원위원회가 형식적으로 통과가 됐지만 앞으로 도시계획위원회 또 도시계획위원회가 열리기 전에는 이 해당 지역에 문화재가 있기 때문에 또 문화재위원회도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경부의 환경영향평가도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본격적인 월평공원 지키는 싸움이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시민들과 함께 반드시 월평공원 지킬 계획입니다. 지키겠습니다.
지난 26일 날 대전시에서 도시공원에 3차 열렸는데요. 그 지역 주민들이 정말 오랫동안 고생해가지고 반대 서명을 받았는데 그 서명부가 1층 로비에서 막혔어요. 그래서 정말 참담했고 이게 예전 뭐 독재 정권 시절도 아닌데 아직도 지역 주민이나 시민들의 의견을 이렇게 묵살하고 일방적으로 강행하는 걸 보고 아, 아직도 우리가 좀 더 멀었구나. 그래서 분노는 했지만 앞으로 남은 일정들이 또 일정도 있고 절차가 있어가지고 차분하게 대응해서 150만 대전 시민의 허파인 도솔산을 반드시 지키겠다, 이런 각오를 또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네, 월평공원 도시공원위원회에서 어렵게 통과는 됐습니다. 됐는데 민간위원 대다수의 의견이 월평공원을 그렇게 아파트 단지로 개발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가 다수를 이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저런 위원회라든가 환경영향평가, 교통영향평가 그런 과정 고비고비마다 역할을 해서 월평공원의 아파트 숲이 들어서는 것을 끝까지 막도록 하겠습니다.
그 월평공원은 그냥 갈마동의 작은 공원이 아니고 대전의 가운데에 있는 대전의 환경의 질을 가늠하는 굉장히 소중한 공원입니다. 이번에 신고리 공론화위원회 했던 것처럼 월평공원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어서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해서 거기서 나온 결론을 갖고 행정에서는 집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론화위원회 만들기를 요청드립니다.
저희 월평공원 대규모 아파트 건설 갈마동 주민대책위도 녹색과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 저희 바른정당의 그 뭐 4대강이라고 해야 될까? 뭐 자유롭지 못합니다. 근데
며칠 전에 월평공원
밥값 후원 약정하셨습니다. 후원 약정.
아, 무슨 후원 약정이 이렇게 커?
아, 여기 있잖아. 기타도 있잖아.
와, 미치겠다.
쓰면 되잖아.
이 귀한 걸 어떻게 어머님 유품이시라고 하셨는데.
예, 어머니가 올해 3월 달에 가셨는데요. 어머니 젊은 날에 멍해셨죠. 맨날 배틀에 앉으셔가지고, 예, 배 짜시고. 예, 녹색연합 20주년이기도 하고, 또 올해 이제 어머니 가셨는데 녹색 식구들이 전부 서울로 다 와가지고 해주신 것에 대한 감사 뭐 등등 해서 어머니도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예, 좀 제가 특별히, 예.
자, 반갑습니다.
우리 또 최한성 교수님하고 그렇게 한 걸 찍으라고 <laughs> 그러네요.
꼭 찍으려고 그러나.
그래요.
두 분 반가우세요?
알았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자주 만나셔야죠 이제.
그럼요. 예.
네. <laughs> 서로 덕담 한 말씀 해주시죠.
건강하시죠? 우리 건강해서.
예, 저는 잘 지내고 있고요.
네.
감기 조심하고요.
예, 예.
우리 열심히 파이팅!
예, 예, 예.
예.
행복하고 아름다운 이 세상을 위하여!
환경송. 푸른 별, 우리 별 지구, 지구를 지켜요. 어떻게? 차 대신 버스, 지하철, 자전거를 타요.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품 no no, 끼리끼리 분리수거 잊지 말아요. 쓰지 않는 전자제품은 콘센트 빼놓기.